안녕하세요. 난초아지매입니다. 오늘은 2월 24일 월요일이고요. 진주에는 토요일, 일요일 전시회를 이제 마쳤습니다. 전시회를 마쳤고요. 또 전시회 출품했던 품종 두 품종 올렸습니다. 오늘 13품종이고요. 1번은 홍원입니다. 홍원 원판 홍화이죠. 원판홍화 홍원이고요. 2번에는 삼홍입니다. 삼홍 요거 지금 태극선 때문에 가려갖고요. 삼홍 촉수가 많습니다. 촉수가 4촉에 신화 한쪽 성장하고 있습니다. 무늬 잘 발현되어 있고요. 3번에는 태극선입니다. 이번에 전시에 나갔던 품종이고요. 태극선 상작이고 촉수가 8촉의 꽃대 이경입니다. 뿌리 좋고요. 4번에는 단엽입니다. 단엽, 잎변이 둥글둥글한 그런 잎변의 두화변의 단엽입니다. 네, 5번에는 중배가 아주 부른 한엽 중투입니다. 중배가 상당히 부르죠. 한엽이고 강엽입니다. 네. 6번에는 복색화입니다. 이것도 전시 나갔던 건데요. 꽃은 복색화로 이렇게 이제 조금 색발색은 좀 덜 되었습니다. 촉수가 많고요. 복색화 7촉의 꽃대 상경입니다. 7번에는 제가 꽃이 상처 날까봐, 잎에 스쳐서 상처 날까봐 제가 화장지를 해놨는데 좀 이따 벗겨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죽음소심, 촉수가 5촉의 꽃대 이경입니다. 8번에는 무명 홍화소심이고요. 꽃이 확인된 홍화소심이라고 합니다. 작상태 아주 좋고 촉수가 9촉입니다. 올해 꽃대를 올리겠고요. 9번에는 두화변의 3반입니다. 두화변, 이 끝으로 두화변으로 오가 있고요. 10번에는 산반중투입니다. 무늬가 잘 발현되어 있는 산반중투, 송울금을 닮은 산반중투이고요. 11번에는 서반단엽 원판성 항화소심, 계속 판매를 올리던 그 품종 서반단엽입니다. 12번에는 산채출 입변 항산반이고요. 무늬 잘 발현되어 있고 중배가 부르죠. 입변입니다. 13번에는 산채출발 3반입니다. 3반 무늬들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촉수 세촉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13품종 뿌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부터 13번까지 뿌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1번은 명명품 홍원입니다. 원판 홍화 홍원이고요. 전진촉이고 뿌리 두 가닥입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두 가닥입니다. 2번은 명명품 삼홍입니다. 삼홍 촉수 많습니다. 촉수 4촉이고 신화 한 촉 성장하고 있습니다. 꽃을 빨리 보실 수 있겠고요. 올여름에 꽃대가 또 올라오면 내년에 볼 수 있겠습니다. 네, 3번입니다. 3번은 태극선입니다. 태극선인데 이거는 이번에 전시회 때 나갔다 온 건데요. 지금 뿌리는 억수로 좋습니다. 촉수 8촉에 꽃대 2경이고요. 꽃대 3경이 있는데 하나는 부러졌고요. 부러졌고 꽃대 2경이 있습니다. 뿌리 상태는 분속에 가득 차 있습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작 상태도 아주 좋고요. 4번에는 단엽입니다. 단엽, 입변 단엽인데요. 이 끝이 두화변으로 잘 오가 있고 단엽, 전진촉이고 벌버 2개 있고 자마눈 2개 있습니다. 뿌리 좋습니다. 5번에는 중합 호중투입니다. 중합의 한엽 중합 호중투이고요. 이변이 아주 예쁘고 중배가 아주 부르죠. 중배가 둥글둥글한 그런 한엽 입변입니다. 뿌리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고요. 뿌리 아주 좋습니다. 애가가 하나 이렇게 성장하고 있고요. 자마 눈들은 또 각 촉마다 있습니다. 자마 2개, 애가 하나. 6번은 복색화입니다. 네, 복색화라고 제가 입시를 했는데요. 이거 이제 어저께 전시, 이번에 진주 연합전 전시회 때 출품한 품종입니다. 복색화이고요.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촉수도 많고요. 7촉의 꽃대 3경입니다. 잎가뿌리 매우 건강합니다.
7번입니다. 7번은 약간 죽음소심입니다. 죽음소심인데 색발색이 좀 덜 되었고요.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촉수 5촉의 꽃대 이경이고요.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아이고. 8번에는 무명 홍화소심입니다. 색소심의 홍화소심이라고 이제 소장가님 집에서 나온 건데요. 색소심의 홍화소심이라고 하니까 또 촉수가 많고 지금 꽃사진은 없지만 9촉이니까 올해 꽃대를 달겠고요. 9촉에 자마들은 4개입니다. 뿌리, 잎가뿌리 매우 건강합니다. 아이고, 케이스가 안 들어가려고 해요. 9번입니다. 9번은 두화변의 산반입니다. 두화변으로 이렇게 잘 옥은 이런 산반이고요. 무늬 잘 들어 있습니다. 네, 뿌리 좋습니다. 전진촉이고 뿌리 가닥수 많고요. 자마눈 한 개 보이고요. 10번입니다. 10번은 또 송월걸음을 닮은 산반 중투입니다. 전진촉이고 뿌리 상태 좋고요. 자마눈 하나 있고요. 11번입니다. 11번은 계속 판매를 계속 올렸던 서반단엽의 원판성 항화소심입니다. 두 촉이고 신화애가 이렇게 뿌리 내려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뿌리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고요. 뿌리 건강합니다. 12번입니다. 12번은 산채 출발이고요. 입변의 항산반입니다. 입변이 아주 예쁘죠. 입변도 예쁘고요. 산반무늬 잘 들어있는 입변 항산반이고요. 두 촉에 쫑대 하나 있고 생강근은 녹아서 떨어져 나갔고요. 두 촉에 쫑대 하나입니다. 뿌리는 세 가닥이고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입니다. 13번에는 산채 출발 산반입니다. 산채 출발에서 이렇게 쭉 이제 발전되면서 이게 항으로 나오면서 무늬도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네, 무늬 잘 발현되어 있고요. 세 촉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뿌리 확인해 보았고요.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1번은 홍원입니다. 홍원은 원판 홍화이죠. 원판 홍화 홍원이고요. 꽃이 아주 둥글둥글하고 풍만한 원판이죠. 네, 홍원은 지금 대주는 무너지고 이제 생강 발생을 시킨 그런 아주 작은 촉입니다. 대주가 무너지면서 생강 발생을 시키면서 세 촉을 올렸는데 두 촉은 10만, 각각 10만원씩 판매했고, 이거는 이제 뿌리가 두 가닥이니까 조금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겠습니다. 7만원에 드리겠습니다. 뿌리가 조금 가닥수가 있는 거는 10만원에 판매를 계속 했고요. 이거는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배양해 보십시오. 홍어는 상당히 고가에 거래되고 있는 그런 품종인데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한 촉이고 사이즈는 5에 0.6입니다. 금액은 7만원입니다. 네, 2번입니다. 2번은 삼홍입니다. 삼홍은 아주 붉은 홍화이죠. 꽃이 아주 예쁜 그런 홍화이고요. 꽃과 엽에 함께 볼 수 있는 품종이 삼홍이죠. 삼홍은 엽외로도 색발색이 화려하게 항으로 극항색으로 또 발현되기도 하죠. 지금 이것도 무늬 다 잘 들어 있습니다. 무늬가 전체적으로 잎장마다 무늬가 잘 들어 있고요. 전진 쪽에도 무늬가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잘 들어 있고요. 작 상태 좋습니다. 뿌리도 아주 깔끔하고 좋고요. 잎과 뿌리 매우 건강한 난초이고 내촉이고 신화가 한촉 올라오고요. 꽃대는 올여름에 이제 꽃대가 올라오면 내년에 꽃을 피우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내촉에 신화 한 촉, 또 자마 두 개 정도 더 올라오고 이렇게 하면 한 6촉 이상 되겠네요. 그러면서 꽃대 올라오고 내년에 꽃을 한번 피워 보십시오. 작상태 깔끔하고 좋습니다. 잎과 뿌리 매우 건강한 삼홍입니다. 내촉에 신화 한 촉, 포트 밖을 뚫고 나오는 신화 한 촉, 이렇게 해서 사이즈는 17에 0.9입니다. 17에 0.9, 금액은 22만원입니다. 신화 한 촉 올라오고 있고요. 곧 5촉이죠.
3번입니다. 3번은 국민난초 태극선입니다. 태극선은 이제 중국의 수출품으로 준비하고 있는 품종이고요. 합천군, 화순군에서 군 사업을 하는 품종이죠. 지금 태극선 전시작으로 출품했던 품종인데요. 지금 작 상태는 아주 최상작이죠. 최상작에 꽃대 상경에서 한 대 부러지고 꽃대 이경 남아 있고요. 전시장으로 이제 전시회를 하고 갔다 오니까 꽃이 약간 잎에 씻겨서 약간 갈반들이 좀 생겼지만 꽃 하형은 상당히 큽니다. 꽃이 아주 대륜입니다. 작 상태 최상작이고요. 촉수 8촉의 꽃대 이경이고요. 자마는 각 촉마다 있을 거고요. 꽃이 아주 풍만하고 큰 꽃입니다. 네, 사이즈는 23에 1.0이고 금액은 12만원입니다. 최상작이고 내년에 또 전시작품으로 꽃대 한 5경 정도 올리시면 아주 전시작품으로 상을 탈 수 있겠습니다. 좀 작 상태 아주 좋습니다. 4번입니다. 4번은 단엽입니다. 단엽 품종이고요. 잎변이 두화변으로 이 끝이 이렇게 잘 오가져 있죠. 이 끝이 잘 오가져 있으면서 라사지는 잔나사지식으로 들어있는 그런 잎변 단엽입니다. 두화변의 잎변 단엽입니다. 품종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라사지는 잔나사지이면서 육질은 아주 까랑까랑한 후육질에 둥글둥글한 잎변입니다. 이 끝이 오가 있는 둥글둥글한 그런 두화변의 잎변 단엽입니다. 네, 단엽 한 촉이고 벌버 2개가 있고요. 자마 2개 있습니다. 10에 0.8이고요. 금액은 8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5번입니다. 5번은 환엽 중합 호중투입니다. 한엽이고 둥글둥글한 중배가 아주 부른 그런 중배 부른 두화변의 중합 호중투입니다. 중배가 상당히 부르죠. 변도 강엽이고요. 아주 잎폭이 아주 중배가 부르면서 아주 예쁘게 생긴 그런 둥글둥글하면서 중배 부른 그런 품종의 중합호중투입니다. 중합호중투 지금 작 상태 아주 좋고요. 상작입니다. 작 상태 좋고 색감도 지금 항으로 이제 녹과 항 대비가 좀 되어져 있고요. 이거는 이제 발전이 더 많이 되면 극황색으로도 가면서 중합호로서 아주 중배가 부르기 때문에 종자성이 아주 우수한 우수 종자목입니다. 이게 이쪽으로도 보면 떡잎장에 중합의 호로 중배 부르면서 잘 들어있죠. 이쪽도 중합의 호로 잘 들어있고요. 이쪽에도 중합의 호로 중배가 아주 부르면서 변이 아주 예쁜 그런 환엽 중합 포중투입니다. 네, 환엽 중합 포중투 종자성은 A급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두 촉이고 애가 하나가 또 포도밭을 뚫고 나오기 전에 애가 하나 성장하고 있고요. 자마 두 개 있고 18에 1.0이고요. 금액은 22만원입니다. 종자성은 아주 우수 종자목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네, 6번입니다. 6번은 복색화의 품종인데요. 복색화의 꽃이 아주 지금 상경이 피어져 있고요. 이게 보면은 복색화의 무늬가 이제 이렇게 꽃잎에 보면 이렇게 복색화의 무늬들이 들어 있는데요. 조금 옅게 들어 있습니다. 꽃 색발색이 조금 덜 되면서 이렇게 이제 복색화의 꽃 중간중간 복색화의 꽃 무늬는 발현이 되어 있죠. 발현이 되어 있고요. 복색화의 꽃을 이제 한번 제대로 한번 또 배양을 잘 하시는 분이 제대로 복색화의 꽃 색감을 한번 빼 보시고요. 지금 총 촉수는 7촉의 꽃대 상경입니다. 7촉의 꽃대 상경 26에 1.0이고요. 금액은 11만원입니다. 복색화 예쁘게 또 꽃도 절감해 보시고 내년에 꽃 색감을 더 조기 차광을 하셔서 더 예쁘게 화려하게 한번 빼보십시오. 작 상태 좋습니다. 네, 7번입니다. 7번은 주금소심인데요. 색발색이 지금 덜 되었고요. 주금소심 이렇게 색감은 아주 맑은 그런 소심으로 지금 펴져 있고요. 색발색이 아주 덜 되어졌습니다. 약간 주금소심에 주금기는 이렇게 들어 있고요. 이렇게 색화의 소심 색은 약하게 아주 옅게 들어와 있죠. 소심인데 색감도 아주 색발색을 잘 시키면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소심이 아주 맑은 소심입니다. 소심 지금 촉수는 5촉의 꽃대 이경입니다. 꽃 이경이고 내년에 이제 색을 좀 잘 빼셔서 소심 좀 제대로 한번 꽃을 빼셔서 절감해 보십시오. 소심 5촉의 꽃대 이경 22에 0.9이고 금액은 6만원입니다.
네, 8번입니다. 8번은 홍화소심이라고 이제 꽃이 확인되셨다 하는데, 이거는 이제 소장가님 집에서 집채로 나온 겁니다. 집채로 나온 건데, 소심, 홍화, 색소심의 홍화소심 팻말은 그대로 있고요. 꽃을 또 봤다고 하니까 내년에 이제 지금 현재 촉수가 많습니다. 촉수가 많고 하니까 입변 입엽이고요. 내년에 또 꽃을 한번 보시고요. 이 끝으로는 서반무늬처럼도 들어 있고요. 또 산반무늬도 들어 있고, 이 떡잎장에 보면 이렇게 산반무늬식으로 들어 있는데, 이게 서반일 수도 있겠네요. 산반무늬처럼 보이지만 서반일 가능성이 높은 무늬이네요. 산반무늬 비슷하게 약간 이렇게 끓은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되어 있는데 떡잎장하고 이쪽에도 무늬가 이렇게 들어 있고요. 네. 서반인 것 같습니다. 네, 색화의 소심, 홍화소심 꽃이 확인된 소심이라 하니까 촉수가 많고 올여름에 꽃대를 올리셔서 내년에 한번 또 꽃을 제대로 한번 피워보십시오. 9축의 자만에게 25에 0.8이고 금액은 저렴한 금액 10만원에 입실하셔서 또 여배도 되겠습니다. 무늬도 들어있고요. 꽃을, 홍화소심 꽃을 한번 피워보십시오. 9번에는 두화변 산반입니다. 두화변인데요. 이렇게 변이 아주 멋지게 잘 오가져 있습니다. 많이 오가 있습니다. 많이 오가 있는데 이제 이렇게 쭉 오가 있으면서 무늬 잘 들어있죠. 무늬는 또 이 끝으로 이쪽으로도 전부 산반 무늬들은 이 끝으로 다 들어 있습니다. 이쪽에도 두화변으로 오가 있고요. 두화변의 산반인데 이제 얘가 키가 좀 크면서 쭉 늘어져 있는데 키를 좀 짤막하게 이렇게 키우시면 두화변이면서 아주 꽃도 기대가 되는 그런 품종으로 보여집니다. 네, 두화변 산반 한 촉에 자마 하나 18에 0.9이고 금액은 45,000원입니다. 10번은 산반중투입니다. 송월금 무늬를 닮은 산반중투이고요. 산반중투 무늬 이렇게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죠. 네, 전진촉이고 무늬 양쪽으로 무늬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입변도 아주 예쁘고요. 입변과 초세 예쁘고 무늬 잘 발현되어 있는 산반중투입니다. 산반중투 종자목 하십시오. 전진 한쪽에 자마논 하나 있고 8에 0.5입니다. 금액은 5만원입니다.
네, 11번에는 서반단엽입니다. 원판성 항아소심을 피우는 서반단엽이고요. 이거는 계속 판매를 올리던 품종인데 이게 원소장가님 이제 그 김진공 회장님 난초인데요. 이거는 이제 꽃은 확인된 거고 배골이 아주 깊은 두화변 형태를 띤 그런 서반, 입변의 서반 단엽이죠. 네, 이거는 이제 항으로 나오기도 항색으로 아주 맑은 항색으로 서반으로 나오기도 하고 또 이렇게 녹을 감고 약간 호식으로 들어있는 그런 무늬로 나오기도 합니다. 이거는 약간 녹을 좀 많이 차고 있으면서 이제 이렇게 실선의 호식으로 약간 실선들이 보입니다. 네, 서반단엽 원판상 항아소심을 피우는 서반단엽이고요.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이거는 귀한 개체이고요. 개체수가 많지 않고 이제 판매 계속 올리는 거 정도 조금 팔고 나면 이제 난초 조금 있는 거 외에는 없습니다. 소량으로 있기 때문에 이제 소진될 때까지 조금 판매를 올리고 나면 또 구매를 할 수도 없습니다. 네, 두 촉이고 신화가 포트 밖을 뚫고 나온 신화가 하나 성장하고 있죠. 신화의 신화뿌리까지 내려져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네, 7에 0.7이고 금액은 38만원입니다. 12번입니다. 12번은 산채 출발 입변의 항산반입니다. 산반이 품종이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 입변도 아주 중배가 부른 입변이지만 무늬가 전진촉에 무늬가 아주 떡잎장에 이렇게 아주 예쁘게 잘 발현되어져 있죠. 2번 촉도 무늬가 잘 발현되어 있고요. 쫑대는 생강근 촉입니다. 생강근 촉에서 쫑대 한 입 남고 생강근들은 썩어서 떨어져 나갔고요. 이렇게 무늬가 아주 화려한 종자성이 아주 좋은 그런 입변의 항산반 품종입니다. 종자성이 아주 좋습니다. 네, 종자목 하십시오. 입변 항산반 두 촉에 쫑대 하나 8에 0.6입니다. 금액은 15만원입니다. 3번입니다. 13번에는 산채 출발 3반입니다. <clears throat> 이것도 3반 무늬가 산채 출발에서부터 이제 생강근 떨어졌고 산채촉 떨어져 가지고 갔고요.
이렇게 지금 산반 무늬가 지금 발전을 하면서 산반이 이렇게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이 폭도 넓어지면서 이제 산반 무늬들이 잘 들어있죠. 항으로 지금 약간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네, 떡잎장에도 무늬가 잘 들어 있고요. 산채 출발 산반 세촉이고 자마 3개, 자마가 각 촉마다 지금 다 달고 있습니다. 네, 뿌리 상태 아주 좋고요. 22에 0.7이고 금액은 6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한번 또 배양하시고 예쁜 꽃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네, 전체적으로 소개를 해드렸고요. 1번부터 3번까지는 명명품입니다. 4번부터 13번까지 무명품 엽의 하예입니다. 품종번호 뿌리 확인하시고 전화나 문자를 주십시오. 댓글은 넣습니다. 전화 문자를 가급적 주시고요. 판매된 번호는 기재해 놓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난초아지매입니다.